기쁨, 슬픔, 두려움, 고통. 이런 것들은 음식을 통해서 경험할 수 있는 느낌들이죠. 그래요. 당신이 잘못 들은 게 아니에요. 그녀도 뭔가 걱정하는 것 같군요. 무슨 일인지 Multi Do의 새로운 영상을 함께 보아요. 팝콘을 가져와서 정말 좋아. 영화를 볼 때 가장 필요한 거야. 쟤 그렇게 마음에 든다면 절대로 너에게서 떨어지지 않을 거야. 이런 건 별로 안 좋네. 팝콘이 이 사이에 박혔어. 빠지지가 않아. 콜라를 마셔봐야겠다. 액체로 씻어내려고? 이런 건 예상을 못했는데. 휴, 견뎌냈다. 내가 그렇게 쉽게 떨어지지는 않을 거야. 정말 맛있는 햄버거야. 이제 껌을 씹어야지. 이렇게 조그맣네. 한꺼번에 씹어야겠어. 대청소를 해야 할 시간이군. 휴, 무슨 냄새지? 뭔가 더 강력한 방법이 필요하겠어. 치약이 딱 좋겠는데? 봐, 벌써 많이 깨끗해졌어. 정말 큰 피자다. 냄새도 너무 맛있긴 하는데. 어서 한 조각 먹어봐야 되겠어. 왜 이렇게 어두워졌지? 누가 불을 껐나? 내가 입속에 있는 거야? 이런, 피자가 상당히 매운 것 같은데. 거기 누구 없나요? 오, 겨우 진정이 됐네. 계속 먹어야겠어. 실험을 해야 되겠어. 먼저 커다란 콜라 한 병이 필요해. 정말 톡톡 튀네. 난 작은 풍선방울 날리는 걸 좋아해. 이건 좀 부족해. 엄청난 폭발을 일으켜야겠어. 목표물을 발견했어. 곧바로 가는 거야. 집어넣는다. 오! 왜 나를 놀라게 하는 거야? 됐어, 받아. 이러면 안 되는 건가? 늦었어. 됐다. 대단하네. 됐어. 그만해. 우, 더 폭발해라. 뭔가 특별한 걸 먹고 싶어. 아주 아주 신맛 사탕 같은 거?
독성 제거 서비스가 왔습니다. 구연산으로 오염된 부분을 소독할 필요가 있습니다. 생각보다 너무 신데? 너무 신맛이야. 더는 못 먹겠어. 다음에는 더 노력해봐. 오늘은 정말 힘든 선택이네. 도너츠냐? 브로콜리냐? 브로콜리냐? 도너츠냐? 무슨 생각하는 거야? 당연히 나를 선택해야지. 어떻게 하지? 브로콜리를 골라. 그러면 아주 힘이 세질 거야. 나는 너를 아주 기분 좋게 할 수 있어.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모르겠어. 브로콜리를 가지고 멀리 던져버리고 도너츠 기다려라. 왜 고민을 했을까? 이해할 수가 없네. 정말 맛있어 보이는 추파춥스. 맞아, 난 정말 예뻐. 의심할 여지가 없지. 뭔가 부족한데. 톡톡가루. 난 다이빙을 좋아해. 준비됐어. 숨을 참고 출발. 아주 잘 되었네. 더 맛있어. 정말 잘 생각해냈어. 아이스크림과 드라마. 정말 환상적인 조합이지. 나도 드라마 좋아해. 아주 취향이 같아서 기쁘다. 난 너무나 잠이 오는데. 이봐, 나를 냉장고에 넣어둬야지. 너무 덥단 말이야. 좋아, 내가 널 깨워줄게. 받아라. 오, 이런 아이스크림이 녹아서 흘러내렸어. 괜찮아. 이제 칵테일처럼 마시면 되니까. 나에게서 빨대를 당장 치워줄래? 너무 맛있다. 아주 좋아.
노란색과 빨간색 M&M이 필요해. 이제 다 된 것 같아. 이제 먹어보자. 오, 이런, 모두 춤을 춰. 얘들아, 더 적극적으로 춤을 춰. 얘들아, 우리도 같이 하자. M&M의 공격이 시작됩니다. 저 사람이 애들을 다 먹었어. 도망가자. 사탕들이 도망가네. 멈춰. 나에게서 도망갈 수 없어. 정말 맛있군. 아무도 없을 때 내가 가장 좋아하는 킷캣을 먹어야지. 비밀 임무를 시작하자. 방해물이 없으니 계속 전진한다. 드디어 먹는구나. 잭, 안녕. 휴, 들키지 않고 지나왔네. 잭이 아무도 못 봐서 다행이야. 나눠 먹어야 하니까. 다음번에 점심을 먹거나 간식으로 초콜릿바를 먹을 때는 음식도 감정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사랑해주고 미워하지 마세요. 그러면 음식도 여러분들에게 아주 좋은 맛으로 분명히 응답해 줄 겁니다. 보세요. 이 말에 내 배도 울퉁불퉁 반응하네요. Multi Do 팀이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보냅니다. 맛있게 드세요.